군산대학교에 무사히 강원도 춘천에 왔습니다. 포천에서는 답이 없어요. 안녕하세요. 안전운전 이대리입니다. 5월 27일 화요일이죠. 대리운전하러 나왔습니다. 어제는 월요일이기도 하고 콜을 잘 못 받기도 해가지고 많은 콜들을 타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어제는 안양에서 결국에 콜을 더 이상 못하고 함께 가요를 통해 갖고 서울을 다른 대리기사 분들과 함께 올라오게 됐는데, 그 서울에서 어떻게 보면 은인 같은 분을 한 분 만나게 돼가지고 프리미엄 콜을 잘 탈 수 있는 강남의 지역을 소개를 어떻게 보면은 소개? 알려주셔가지고 한번 가서 시험 삼아서 한번 가보게 됐는데, 그곳에서 프리미엄 콜을 잘 탈 수 있게 되더라고요. 앞으로 많은 애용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은 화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대기하고 있는 곳에서 여러 콜들을 보고 있는데요. 첫 콜, 좋은 콜 잡아서 대리운전, 안전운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대리운전인데요. 네, 제가 한 10분 안쪽으로 도착할 것 같습니다. 네.
조금 쪽으로 보시는데 지하 2층으로
지하 2층이요. 네, 알겠습니다. 근처 가갖고 못 찾으면 전화 한번 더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문래역 쪽에서 대기하고 있었는데요. 서초구 잠원동 가시는 분 콜 잡았습니다. 이분 안전하게 모셔다 드리고 또 다음 녹화 진행할게요. 잠원동 가시는 분 안전하게 모셔다 드렸습니다. 아파트 단지가 엄청 잘 지어져 있는 래미안 아파트? 네, 이쪽에 도착하게 됐네요. <laughs> 이런 아파트 단지를 오면 출구 찾기가 참 힘든 것 같아요. 네, 저는 이런 아파트를 올 때마다 출구가 어디지? 저쪽인가? 저쪽인가 보다. 그래서 아파트 이렇게 사이사이가 미로 같은 느낌이죠. 그래서 미로를 헤집고 나가서 출구 쪽으로 나가야 되는 그런 방탈출 게임 같은 그런 느낌을 가지면서 항상 아파트 단지를 나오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잠원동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신사역서부터 해가지고 콜을 또 받을 수 있는 좋은 위치로 착지를 하게 됐네요. 그래서 조금 이동 후에 또 콜 잡히는 대로 촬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원동에서 대기하고 있었는데요. 용산구 이촌동 가시는 분 콜 잡았습니다. 프리미엄 콜이네요. 이분 안전하게 모셔다 드리고 또 다음 녹화 진행할게요. 용산구 이촌동 가시는 분 안전하게 모셔다 드렸습니다. 중간에 자료 화면을 띄워놓긴 할 건데 하필이면 또 롤스로이스 차량이 걸렸습니다. 컬리넌이라는 모델의 롤스로이스 차량이었고요. 솔직히 비싼 차 너무 부담스러운데 제가 대기하러 콜 주신 위치까지 갔는데 차량이 딱 한 대만 서 있더라고요. 그래서 에이 설마 저건 아니겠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차가 맞았습니다. 그래서 뭐 짧은 주행거리인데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긴장을 하면서 운전하게 됐네요. 버스는 저쪽이구나. 엄청나게 긴장을 하면서 운전하게 됐습니다. 긴장한 만큼 아무 사고 없이 무탈하게 원하시는 목적지에 주차 잘 해드리고 그리고 나오게 되었네요. 대리운전 하다 보니까 별별 차종을 다 만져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뭐 좋은 경험이에요. 예, 긴장되고. <laughs> 일단 여기 용산 이촌동 쪽에서는 콜 받기 좀 힘들죠. 예, 그래서 조금 이동 후에 또 콜을 잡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콜 잡히는 대로 촬영 진행할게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리운전인데요. 네, 제가 한 10분 안쪽으로 도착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근처 가서 연락 한번 다시 드리겠습니다. 삼각지역까지 왔습니다. 삼각지역에서 강남구 청담동 가시는 분 콜 잡았습니다. 이분 안전하게 모셔다 드리고 또 다음 녹화 진행할게요. 청담동 쪽 가시는 분 안전하게 모셔다 드렸습니다. 운행거리가 그렇게 길진 않아 가지고 별 무탈 없이 안전하게 운행해 드리게 됐네요. 청담동이라고 해갖고 솔직히 내심 좋아하고 오게 됐는데 콜을 받을 수 있는 지역은 아니더라고요. 약간 그 번화가 있는 쪽으로 나가려면 좀 많이 걸어서 나가야 되는 상황이네요. 그래서 좀 이동 후에 콜 받을 수 있는 곳으로 이동해서 다음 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이 이제 12시 반 지나고 있습니다. 30분 내에 콜을 하나 더 받긴 받아야겠는데 받을 수 있으련가 잘 모르겠어요. 한참 걸어 나가야 돼서.
그래서 하여튼 빨리 이동을 해보고 다음 콜 잡히게 되면 또 다음 촬영 진행할게요.
네네, 얼마나 걸리실까요?
예, 5분 안쪽으로 도착할 것 같습니다.
네, 또 빠르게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바쁘신 분인가 보네요. 청담동 이동했었는데 서초구 서초동 가시는 분 콜 잡았습니다. 서초 래미안 아파트라고 써있는데 아까 갔었던 데도 래미안 아파트였거든요. 래미안이 많으니까요. 같은 곳 가는지는 모르겠네요. 하여튼 이분 안전하게 모셔다 드리고 또 다음 녹화 진행할게요. 여보세요.
네.
아, 안녕하세요. 대리운전인데요.
예.
네, 제가 한 5분 안쪽으로 도착할 것 같습니다.
아, 저 2층에 있어요?
2층이요?
네.
네, 알겠습니다. 강남역에서 대기하고 있었는데요. 역삼동 가시는 분 콜 잡았습니다. 이분 안전하게 모셔다 드리고 또 다음 녹화 진행할게요. 역삼동 가시는 분 안전하게 모셔다 드렸습니다. 짧은 거리였어서 특별한 일은 없었어요. 그리고 아주 다행히도 역삼동 중에서 역삼역 근처에 대기를 하게 됐습니다. 요곳에서 이제 콜 대기해 볼 거고요. 괜찮은 콜 있으면 또 촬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